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여기 있는 자, 이런 랜덤 박스 뽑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출구가 고무줄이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아주 탑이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네. 네, 제가 처음 테스트했는데 저걸 뽑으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탑이 돼버려가지고.
어허. 그냥 요걸 딱 이렇게 박스가 싹 타고 내려가면서 출구로 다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촬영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열쇠는 이렇게 랜덤으로 요 마스크랑 로봇 청소기.
50명 있네.
네, 로봇 청소기 200만원짜리.
<laughs> 자, 그럼 상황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게 뭐 놓는 범위나 이런 걸 저희가 체크를 못해서. 아이고, 이거 제대로 못 잡은 거지 이거?
설마 놓치겠어? 요거 해볼게.
왜 이거 좋은데?
아, 그래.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 랜덤 박스는 좀.
그치? 자, 잘 잡아야 돼.
네, 약간 놓는 범위가 어떨지는 저희가 몰라서. 오케이.
끝까지 가져가야지, 이건 솔직히.
오!
아!
<laughs> 딱 걸렸네.
저거에 딱 걸려.
아, 이거 큰일 났네.
옆으로 좀 가져가 보면.
아, 옆으로 조금만 움직이면 되는데.
하고 들어가.
들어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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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지 않아?
괜찮은데?
아니, 저걸 치우면 어차피 저게 들어가잖아.
이쪽, 좋아, 좋아, 좋아.
요거 바깥 할까?
그거 될 것 같아. 잘하면.
일단 뒤쪽부터 해보지 뭐. 천천히.
뒤쪽 라인이 지금 딱 좋아. 자,
조금 잘 안 잡히네.
약간 무게가 있어 보이네. 잘 잡았다.
잡았다.
그쵸?
아, 흘리지 마!
아, 여기 놓는 범위가 조금 있어요, 뒤쪽은.
왜 놓치네?
한 번 더 도전?
네, 다시 한번.
안 되면 앞쪽에 하자, 그냥.
여기까지만 한 번만 더 해보고.
뒤쪽이 원래 놓는 범위가 좀 더 넓을 수 있거든요.
그치, 다 앞으로 뽑으라는 사장님의 약간
네네네. 그런 이제 계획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뒤는 놓는 범위가 좀 넓네요.
뒤가 조금 힘들겠네.
네, 그럼 앞으로 저희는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탑이 나쁘진 않네.
일단 탑은 좋아. 아, 그러네.
어? 아까 잘 가져가더니 하나 뽑고 다 놓치네.
<laughs> 잘 해보세요. 탑은 좋으니까. 혹시 또 열쇠 또 뽑을 수 있잖아요. 너, 나이스.
놔, 놔.
나, 좋아, 좋아. 거기.
나이스! 야, 뽑히다, 뽑히다.
오, 따 들어왔어. 좋아, 좋아, 좋아. 저 탑 최고다.
탑 괜찮은데?
꽉 잡으니까 끝까지 들고 가네.
이렇게.
아니다, 놓는다. 괜찮아, 괜찮아. 자, 좋습니다.
그래도 이건 뭐 끌당 느낌으로 잘 잡으면.
네. 끌어당기기 되나요?
안 돼!
아, 까비.
아이, 정말.
아이, 정말.
얘 조금 어려워 보이지 않아?
좀.
얘 어때?
딴 거 해, 하고 싶으면.
나 약간 요 박스가 좀 예뻐.
이뻐.
이건 좀 많이 봤는데 얘는.
그러니까 무엇이 들어있을지.
어? 약간 좀 묵직해 보인다 얘?
이거 혹시 도전? 혹시 열쇠?
누르기라도 가져가라.
끌당 느낌. 좋아.
이런 식으로.
아, 아까워.
아이고, 이만 끝났다. 고니가 해.
나 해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번갈아 가면서 하자. 아니면 고니가 잘하면 계속하고.
알겠습니다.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 약간 뒤쪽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모르겠다.
뒤쪽 그냥 여기 아예.
어어. 앞쪽 짧으니까 놓는 위치라 바로 놔버리던데 방금?
알았어, 한번 해볼게. 다시 꽉 잡아야 되는데요.
어, 잘 잡았다. 어?
아이고, 완전 던져버렸는데?
<laughs> 아니, 세팅이 잘 모르겠어.
허허. 그러니까 아까는 또 잘 들고 왔는데 말이죠, 분명히. 아, 얘 좀 무거운가 진짜로?
그러니까 얘 열쇠인가 봐. 아니, 열쇠를 이렇게 무겁게 놔가지고 꽉 안 잡으면 힘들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야, 이거 아예 그냥 놓치는데 얘는?
던지는데 그냥?
다시.
무엇이 들었을지 모르는 재미.
모르는 재미 랜덤 박스.
어? 와, 이건 진짜 잘 잡았다.
아, 탑됐다, 탑됐어.
이러면 뽑을게.
이러면 뭐 그냥 일단 네모난 박스류 위주로 노리는 게 맞겠죠? 다른 것보다는?
걔는 잡기도 어려울걸? 잘 잡았다.
오, 좋아.
어, 라인 좋고?
오케이.
아! 어? 저거는 예상에 없던. <laughs>
어허, 이것도 나의 똥손이 여기서 발동하나.
어허. 제발.
나오라고. 아, 나 하나도 못 뽑겠다, 잘못하면. 어짜.
고무줄 끊어져라, 그냥. 나이스!
오케이. 아, 겨우 하나 뽑았네. 이거는 나오겠다, 근데 금방. 그냥.
이거?
그치.
그래, 그래. 잘 잡았다.
얘는 그냥 나오겠는데, 작아서.
가라!
아이, 아이, 아이. 자, 저 10,000원 끝났어요.
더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할까요?
걔, 뭐 뽑아도 되고.
한번 잡아볼게요.
응.
혹시 한 칸 앞으로 가져가면 가능성 있으니까. 안 되네요.
아니, 못 가져간다.
저희 라인이 안 좋네.
아니, 출구가 다 뚫려 있는 것도 아닌데 못 가져가네.
무조건 여기 놓는 범위가 넓어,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는 잡기 힘들겠어. 이렇게 해서 라인을 잘 타는 게 그냥 맞겠는데, 여기서? 여기서 딱 놓으면 또?
그렇네.
아, 또 이러네.
어?
이 녀석. 아, 이번에는 한 번에 하자, 친구야.
제 라인이 별론가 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래야지.
그럼 다 요 라인으로 가져가야 되겠네.
그러자.
최대한.
이게 라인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하여튼 이게 좋은 라인이 있어서
오, 이거 하나 밑지르면서?
밑지르면서, 그렇죠. 딱 잡아주면 좋습니다.
가자, 가자.
아, 괜찮아요. 여기 라인 좋아요. 이 라인이 제일 좋거든요.
맞아요.
자, 회전하지 말고, 아, 회전해도 괜찮고 잡아주세요.
잡아주기만 하면 돼.
아, 좋습니다.
집게가 안 흔들리게.
알았어.
응.
천천히. 5번 남았어요, 아직. 오케이, 깊게 잘 잡았고, 이거.
오, 좋아. 세 발이 딱 다, 아?
좋아. 얘 뭐, 야, 뭐 이렇게 놓치는 게 많냐?
집게가 약간 자기 마음인가 봐.
아까 난 분명 안 놓쳤구만.
이거는?
에헤이.
<laughs> 약간 끌당식으로 뽑아야겠다, 이거 뭐 거의.
잡아주라고. 자, 얘는 세워버렸습니다.
애매하고만요.
옮길 수 있을지, 세운 것도 과연. 좀 가볍네요, 얘는.
아래쪽 들어가고 싶은데.
나도. 좀.
다시 세우겠다.
아이고. 이러면서 눕혀야 되거든? 됐다, 됐다.
됐다.
너는 되네?
아, 내가 좀 더 나은 것 같다. 야, 뽑기 오늘 어제 다 썼나 보네.
아, 나는 안 되던. 그러니까요.
잘 잡았어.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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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아, 뭐야?
어?
아, 이거 완전 너무 놓는 범위였나봐.
아, 정말.
여기 될라나 모르겠네. 일단 한번 잡아보세요.
잠깐만, 조금 위치가 아쉽네요.
예. 그러니까 요거 좀 위치가 아쉬운데. 그렇지. 좋아.
어?
<laughs> 두현이도 저렇게 되지롱. 나만 저렇게 되는 거 아니고.
아하, 기회를 여기서 떠먹네.
<laughs> 아, 그래도 저 탑 덕분에 그나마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좋아.
어?
아, 뭐야.
왜 리터치가 제대로 안 됐어?
그러니까.
투터치가 안 되는구나.
아니요, 그냥 가져가 버려. 애매한가?
아, 고무줄이 약간 애매하게 되네.
야,
그냥 크게 들어, 크게, 크게!
크게, 크게, 크게 들어오죠. 그렇지. Good job! Nice!
오, 들어갔다.
좋습니다.
겨우 하나 뽑았어.
이 탑이 좋아졌다, 그래도.
탑 괜찮네.
올려서 밀면 되겠는데, 이제?
가져가, 가져가.
여기 있는 거 다 뽑을 수 있겠다, 올리면. 아이고.
집게가 근데 아예 벌려버려. 이제 들어가겠죠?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못 들어갔어.
아니, 좀 좁아.
아, 에이.
이거 아니야.
딴 거 해, 딴 거 해.
봐봐.
뭐 하려고? 어야! 괜찮아, 괜찮아. 좋네, 좋네.
어때?
괜찮은데? 시도 좋았어요.
제발 눈에 걸리지 말고.
그러니까, 한 방에.
걸릴 것 같아.
가자. 던질 것 같아.
어, 뭐야. 나도 기회가 꺼놨네.
자, 10,000원 더 두현이 해.
뭐 몇 개 많이 뽑았나? 10개 뽑았나?
아니요. 10개 못 뽑은 것 같은데.
진짜? 헐.
황금 미끄럼틀 탑인데 좀 아쉽네요.
아, 탑은 좋은데.
그러니까.
어? 아니, 힘이 좀 더 없어졌다.
위쪽에 딱 잡아봐요. 아니면 좀 놓는 뭐 위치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봐야죠.
눈 위치 같은데.
잘긴 잘 잡았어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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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컨트롤하면 되니까.
좋아요. 나 가져고 갔다.
어이구, 너무 잘 잡았네.
나이스!
오케이, Good.
요거 어때? 살짝 노란색 안 걸리게!
잘 잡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잘 잡았다, 또.
잘 잡았나?
해줄게. 아.
위치가 계속 아쉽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쪽으로 한 칸 와서 놓는 몸이 최대한 안 걸리게 잘 잡았어요.
이쪽. 아, 집게가 좀 흔들렸어, 근데.
아이고. 근데 많이 왔네. 이거는 할만하겠다, 진짜. 앞으로.
어때, 지금?
지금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오늘의 랜덤 박스에는 어떤 상품들이 들었을지.
이건 무조건 나와야 돼.
좋았어!
그치?
좋았어!
아, 내 소중한 탑.
아이고! 위험합니다. 기회 4번 남았고요.
여기가 집게가 많이 넘어.
미끄럼틀? 아!
어, 탑이
탑이 좀 약간 이상해졌지, 지금.
무너지고 있어.
큰일 났구만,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3번 남았어요. <laughs>
어허.
들어가줘야 해요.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이제 앞에 있는 거 뽑을까?
그래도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가져가죠?
뭐, 요거?
그래, 앞에 우리가 얘 잘 써줬으니까 이제 보내줘야지. 어?
아니면 네모난 박스는 안 될라나, 혹시?
이거?
혹시 약간 끌어당기기 느낌으로 올 수 있으면 살짝 흔들리면서 던져!
던져!
자, 조금만 더 앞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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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누르기식이라도.
오, 좋다, 좋다, 좋다.
갔다.
좋다, 좋다. 요거 하나로 더 봅시다.
이거 하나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지금, 바뀌는 거 아니지?
잘 잡았다. 아, 잘 잡은 것 같은데?
아, 잘 잡은 것 같아? 오, 뭔가 이상하게 나왔어요.
이상한 걸 꺼냈어! 저거! 해보자.
한번 해보자.
저 맨 앞에 있던 거야.
그러니까 맨 앞에 있던 거 두 번 남았는데, 집게가 좀 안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어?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안 돼. 이제 그만하라나 봐.
안 돼요.
나왔다!
오케이, 됐다, 나왔다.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네, 한 번 더 있네. 파란색까지, 파란색까지.
이거.
가자. 마지막. 기분 좋게 두 개 가자.
제발!
제발 흔들려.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밑에 있는 거 빼면 한번 꺼내보자.
밑에 먼저 한번 빼자.
자, 두현이가 요 파란색까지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2,000원만 넣어볼게요.
네. 헐! 나왔다!
오케이, go go go. 자, 마지막 앞에 있는 탑까지 1,000원으로 마무리.
제발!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많이 뽑았다!
자, 좋습니다.
오늘 많다, 많아.
자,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저희가 한번 다 하나씩 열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저희가 딱 10개를 뽑았는데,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박스 또 열어보는 시간이죠? 뭐야 이거?
안에 뭐야?
벨트!
아!
와우!
<laughs> 이거 한 80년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핵이득! 이거는 뭔가요? 슈프림.
슈프림?
이거는 비니.
아, 모자.
아, 비니. 이것은 뭐야 이거?
그거는요? 바이오틱스 유산균?
유산균! 엄청난 건강하게.
이건 담요야?
이거는 네, 미니언 담요.
아, 담요?
자, 여기는
아, 열쇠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뭐야?
귀여운 거다 이거는.
아!
짜란, 쿠마몬.
이거 좀 귀여운데?
아, 이게 뭐야 근데?
뭐지?
뭔지 아, 목베개.
아, 목베개래요, 여러분. 어허.
요것은 자, 마우스패드 어피치.
오, 어피치 마우스패드.
자, 그 다음에 또 갑니다. 계속해서.
열쇠는 아직까지 아까 똑같은 거.
이것은? 아, 미니언 담요. 똑같은 거. 이거는?
그것도?
미니언 담요. 똑같은 거.
<laughs> 3개.
설마 여기도?
안 돼!
이것은? 뭐야 이거? 키링 인형.
키링.
<laughs> 핵이득.
열쇠가 없어요. 안 돼.
열쇠!
열쇠요?
다다다다.
와! 단 2개 있는 걸 뽑았어!
야야야야, 이거다, 이거.
오! 청소기!
야, 로봇 청소기 뽑았어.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 열쇠를 하나 뽑았네요.
아, 이거 못 뽑을 줄 알았는데, 야.
아, 아니, 여기 안에 이렇게 많은데 열쇠를 뽑았네?
그러니까, 나이스.
좋고요. 그럼 끝이야?
딱 끝! 10개 뽑아서 담요 3개에다가 뭐 피치, 그리고 쿠마몬, 뭐 벨트도 있고요.
오. <laughs> 벨트?
그 다음에 열쇠까지 하나 뽑아서 오늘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이거 뽑아가지고 완전 역전 같은 느낌이었네요.
그러니까 제대로 역전극 성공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laughs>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